그러니까 김우징이 딱 봤을 때 지금, 지금 서라벌이 개판이잖아요. 음. 어차피 자기 아빠가 원래 왕이 돼야 되는데 권력 싸움에서 졌잖아요.
네.
여기서 장보고에게 하나 제안을 합니다.
어.
나를 왕으로 만들어 달라.
와.
그러니까 내가 쿠데타를 일으킬 거니까 네가 한번 군사적으로 도와달라.
어, 야, 이 영본데?
음.
만약에 내가 권력을 잡는데 장보고 당신이 도와준다면은 당신의 딸과 내 아들을 훗날 결혼시켜주겠다.
네.
야.
우리 사돈 맺자.
와.
그러면 장보고의 딸은 왕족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왕족이 되는 거죠.
장보고도 왕족이 되는 거잖아요.
Royal, royal family 딱 그냥.
이게 참 이게 계획대로 성공이 돼가지고 김우징이 왕이 되고, 그럼 김우징의 아들이 또 왕 위에 오른다면 장보고는 뭐가 되죠?
왕이 장인.
장인이죠.
장인이네. 와.
장인어른.
그러면 청해진뿐만 아니라 통일신라 전체를 호령할 수 있는 왕의 장인, 말 그대로 나는 신라의 로얄 패밀리가 되는 엄청난 제안을 받은 거죠.
야.
와.
아, 솔깃하다.
그렇죠.
네.
가뜩이나 그냥 힘도 있는데 왕의 장인이고 그리고 왕과 왕의 아버지가 나 때문에 왕이 된 거야.
네.
이러면 뭐 파워가 엄청날 수밖에 없죠.
엄청나지. 어.
근데 아무리 그렇다 쳐도 그건 미래의 일이잖아요.
네.
네. 이게 찾아와서 진짜 지금 보면은 지금 막 쫓기는 쫓기는 사람이 와가지고 내가 나중에 왕이 되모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데 진짜 내버려두면 이 사람은 그냥 죽을 사람이야.
음.
그렇죠.
근데 고민이 안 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으로 치면 이제 군사 쿠데타를 일으키는 건데 이게 성공하면 진짜 정말 로얄 패밀리가 되는 거지만 실패하면 역적.
역적이죠.
거의.
아니 근데 김제륭이 김균정을 죽인 것처럼 이런 게 아니라 경주까지 서라벌까지 다 가면서 군사들을 다 이렇게 이기고 이기고 그 쿠데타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은 정부군을 이겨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오.
오, 정확한 지적인데 저는 그렇게 봐요. 그 청해진에 해군뿐만 아니라 막강한 육군도 있었던 거로 추정이 돼요.
아.
어.
그래서 그래서 지상전이 할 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에요.
예.
그걸 믿고 김우징은 제안을 한 거죠.
어.
네가 갖고 있는 육상 지상전 할 수 있는 육군을 한번 동원해달라.
야, 그러면 처음에 김우징이 갔던 거는 다, 당장은 살아야겠지만 안에서 지내다 보니까 얘네가 군세가 만만치 않거든, 내가 봐도.
네.
육군도 있고.
어. 그러니까.
야, 이 정도면 얘한테 잘 얘기해가지고 서라벌로 진격할 수 있겠네?
해볼 만한데?
아 근데 내가 장보고였으면은 내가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
네.
야, 너 이 년 동안 좀 편했니? 많이 편했어? 이제 좀 많이 편한가 보다. 나한테 이런 부탁을 하게.
너 살만한가 보다. 내가 살려주니까.
왜?
어, 어, 그러네. 그럴 수도 있었겠어.
별 생각을 다 하네? 네, 좀 그럴 것 같은데.